예, 여러분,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마치 오늘 <laughs> 장로님께서 그런 기도를 시작하셨는데, 예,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무엇을 선택하는가를 보면 그 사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가 평상시 하는 말로는 그를 정확히 우리는 알지는 못합니다. 근데 그가 어떤 사람인가는 그가 무엇을 선택하는 걸가 보면 그가 어떤 사람인가 누구인지 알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그의 선택이 그를 말해줍니다. 어, 마찬가지죠. 우리의 자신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는 사실 내가 말하는 거와 선택하는 게 다를 수가 있습니다. 결국은 내가 선택하는 걸 보면, 아, 내가 이런 사람이었구나. 내가 이런 선택을 하는 이런 사람이었구나를 새삼 만나게 되고 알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는 빌라도의 선택, 이스라엘의 선택, 그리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선택이 나옵니다. 우리는 계속 수난당하시는 주님의 모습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가야바 법정에서 빌라도 법정으로 넘겨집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신문한 후에 이 사람에게는 죄가 없도다 하고서는 어, 갈릴리에서 일어난 사건이라는 것으로 갈릴리 관할 분봉왕인 헤롯에게 예수님을 넘깁니다. 그런데 헤롯 쪽에서도 어, 별다른 걸 판정을 못하고 다시 빌라도에게 넘깁니다. 여러분, 지금 예수님을 재판하는 일, 헤롯에게도 그렇고 빌라도에게도 그렇고 골치 아픈 일입니다. 딱히 죄목을 찾을 수는 없는데 유대인들이 어서 구형을 하라고 재촉합니다. 이제 빌라도는 최종 판결을 내려야 하는 시점에 다다랐습니다. 그런데 빌라도는 이번에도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겠다면서 그냥 때린 후에 풀어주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막무가내입니다. 근데 마침 유월절이죠. 그래서 빌라도는 유월절에 특별 사면을, 어, 특별 사면을 이용하려고 합니다. 유월절이 되면 죄수 한 명을 놓아줬는데 그걸 활용해서 이 문제를 풀어야겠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민란과 살인으로 옥에 갇혀 있는 사람 바라바라는 사람과 예수를 놓고 묻습니다. 특별 사면으로 누구를 놓아주랴 묻습니다. 그는 당연히 예수를 놓아주라고 할 줄 알았을 겁니다. 그런데 군중들이 바라바를 놓아주라고 바라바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예수는 못 박아 죽이라고 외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십자가 사건은 어느 날 갑자기 일어난 사건이 아닙니다. 창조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일어난 하나님의 능력이며 하나님의 지혜의 사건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사건을 둘러싸고 일어난 일들을 우리가 가만히 살펴보면 우리 인류가 갖고 있는 생리적 죄성을 여실히 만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예수님을 가운데 두고 사람들은 과연 어떤 선택을 하는지를 살펴보면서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 우리 주님 빌라도에게 넘겨졌다가 헤롯에게 넘겨졌죠. 그리고 헤롯에게 넘겨진 후 예수가 다시 빌라도에게 넘겨집니다. 빌라도 이번에 같은 말 했다고 말씀드렸죠. 이 사람에게 죄를 찾지 못했다. 헤롯도 그랬다. 이 사람 죽임당할 만한 일을 하지 않았다. 그러니 때려서 그냥 놓아주겠다 라고 말합니다. 우리 이 부분을 성경 말씀으로 볼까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 예, 주보에도 실었습니다. 우리 함께 내 귀에 들리도록 예, 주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빌라도가 대제사장들과 관리들과 백성을 불러 모으고 이르되 너희가 이 사람을 백성을 미혹하는 자라 하여 내게 끌고 왔도다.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신문하였으되 너희가 고발하는 일에 대하여 이 사람에게서 죄를 찾지 못하였고 헤롯이 또한 그렇게 하여 그를 우리에게 도로 보내었도다. 보라, 그가 행하는 일에는 죽일 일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때려서 놓겠노라. 예. 우리 이걸 읽어보면 빌라도가 지금 주님을 놓아주려고 애쓴 사람처럼 보일 수 있는데 그건 아닙니다. 빌라도는 지금 계속 무리들의 눈치를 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의견을 묻고 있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예수 사건은 아주 골치 아픈 사건입니다. 유대인들이 자기들끼리 밤새도록 신문하더니 꼭두 새벽부터 이른 아침부터 자기에게 데려와서 어, 재판을 하게, 신문하게 한 것도 그렇고 대제사장들이 주축이 되어 고발한 사건도 그렇고 아, 모른 채 할 수도 없고 이래저래 골치가 아픕니다. 더욱이 빌라도의 아내가 이 소식을 듣고 남편에게 사람을 보내서 그 사람에게 일에 관여하지 말라는 얘기를 전언합니다. 이게 마태복음에 나오죠. 우리 그, 그 본문도 볼까요? 빌라도의 아내가 빌라도에게 한, 전한 말, 마태복음 이십칠 장 십구 절 주보에 실었습니다. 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총독이 재판석에 앉아있을 때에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저 옳은 사람에게 아무 상관도 하지 마옵소서. 오늘 꿈에 내가 그 사람으로 인하여 애를 많이 타왔나이다 하더라. 예, 빌라도의 아내가 빌라도에게 예수의 일에 관여하지 말랍니다. 빌라도는 사실 유대인들에게 관심 없습니다. 그는 진리에 대해서도 관심 없습니다. 어떤 사법적 정의를 이룰 마음도 없습니다. 그는 그냥 자기 이력이 흠집 날까봐 그걸 두려워할 뿐 흠집 나지 않게 일처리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냥 유대 총독으로 있을 때 별탈 없이 지내는 것. 예. 그는 이미 유대의 종교 권력자들이 예수를 시기하고 시기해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를 적당히 때리고 풀어주면 되겠지. 적당히 종교계와 손붙잡고 어서 일 처리할 생각뿐입니다. 어서 속히 예수 사건을 처리하고 싶습니다. 근데 마치 유월절이어서 적당히 특별 사면으로 뭐 때려주고 적당히 풀어주자 했습니다. 그런데 군중들이 당연히 흉악범을 죽이라 할 줄 알았는데 이 군중들이 예수를 죽이라고 합니다. 군중들의 선택은 예수가 아닌 바라바였습니다. 그럼 이 재판, 이 사면 결국 무엇으로 결정되는 거죠? 다수결. 군중들의 다수로 결정됩니다. 군중들이 한치의 망설임 없이 바라바를 선택하자 어, 빌라도도 그들의 뜻에 따릅니다. 그럼 다수결. 민주주의 안에는 다수결의 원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다수가 원하는 쪽으로 결정하는 거죠. 아주 뭐 우리에겐 당연한 일이 되어 있습니다. 다수결이 정말 지혜로운 결정일 때도 많습니다. 그런데 그 다수결이 하나님의 뜻과 먼 경우도 많습니다. 여러분 그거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다수의 의견도 중요하지만 사실 우리의 최종 결정은 다수의 의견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성경이 뭐라고 말하는가가 중요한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바벨탑 어떻게 쌓았죠? 다수결로 쌓은 겁니다. 노아의 방주는 다수결의 반대편에서 진행된 일입니다. 야곱의 열두, 야곱의 아들들, 열, 열한 아들이 다수결로 동생, 아, 열 아들이죠. 열 아들이 다수결로 동생 요셉을 팔아넘깁니다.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다수결로 금송아지를 섬깁니다. 여러분, 다수결, 무리들. 한 명 한 명 실은 그 사안에 대해서 딱히 의견도 없을 경우도 많습니다. 근데 그냥 무리 속에 들어가서 그냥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그냥 무리의 의견을 자기 의견 삼은 겁니다. 그렇게 무리는 다수결을 주도합니다. 어떤 실체도 없이 막연한 군중이 시대를 주도하지 않습니까? 수적 우위를 점하고 하는 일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일이 대다수입니다. 오늘도 여전히 사람들은 예수가 아닌 바라바를 선택합니다. 그런데 이 군중들이 선택한 바라바, 군중들이 뭔가 선택했을 때 자기가 심사숙고해서, 각 사람들이 심사숙고해서 그게 옳아서 그게 이익이 돼서 유리해서 할 경우도 있지만 그렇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그냥 많이 생각해보지도 않고 그냥 다수가 가는 길을 따라가는 겁니다. 이 바라바를 선택한 군중들의 선택이 어디서 나왔는지 마가복음이 말해주는데 우리 볼까요? 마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 예, 주보에 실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예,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대제사장들이 바라, 이 바라바를 선택한 무리들이 주체적으로 한 게 아니라 대제사장들의 충동으로 그렇게 한 겁니다. 여러분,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다룰 줄 알았습니다. 그들은 감언이설로 무리를 조종할 줄 압니다. 지금 군중들은 그들의 손에 놀아나고 있는 겁니다.
자기들 생각도 아니라 그냥 하라는 대로 합니다. 여러분, 이런 군중의 모습 어떻습니까? 이 군중들 대제사장들에게 희생당한 걸까요? 여러분, 군중들은 바라바를 선택하기 전에 먼저 대제사장들을 선택한 겁니다. 왜요? 저들에게 잘 보이면 이익이 있으니까. 뭔가 콩고물이라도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그래서 힘 있는 자의 편에 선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세계의 역사를 보면 독재자들, 악독 기업가들, 이단, 교주들, 그들이 많은 무리를 괴롭히죠. 근데 놀랍게도 그들이 그 자리에 가도록 도와준 사람들이 바로 무리들이라는 거 아십니까? 한 사람 한 사람 보면 다 어, 똑똑한 것 같고 의견도 있고 나름의 가치관도 있는 것 같은데 특정 사안에 대해서 길들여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스스로 생각할 줄도 행할 줄도 모릅니다. 그저 무리 속에 사는 이들이 점점 생각하는 힘이 없어지고 그냥 대세를 따르는, 남들이 그러니까, 남들만큼 해야 되니까 그냥 남들이 기준이 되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선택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놀라운 기회고 자유입니까? 내 스스로 선택해서 하는 것. 여러분, 이건 억지로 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사람에게는 얼마나 놀라운 주도권, 주체적인 힘을 하나님이 주셨는지 모릅니다. 혹 억지로 시작했어도 그 안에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영역이 반드시 있습니다. 심지어는 죽는 순간에도 그 죽음을 내가 받아들이면서 죽을지, 끝까지 거부하다 죽을지 선택할 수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셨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따를지 섬길지는 우리의 주체적 선택권에게 주님이 선택권에 맡기셨습니다. 주님을 따르면 즐겁게 따를 것인지 억지로 따를 것인지 다 우리의 선택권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수많은 선택이 우리 안에, 우리의 선택을 우리에게 허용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선택적인 주, 주권적 선택과 함께 그것과 함께 일하시는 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 앞에 무리로 서지 마시고 하나의 인격체로 서시길 축복합니다. 그럼 빌라도는 결국 군중의 요구, 무리의 요구에 응하는 선택을 합니다. 자신이 해야 할 판단을 군중에게 던진 거죠. 처음에는 헤롯에게 공을 던졌다가 헤롯이 다시 공을 던지자 이번에는 무리들에게 공을 던진 겁니다. 그럼 빨리 이 골치 아픈 일에 벗어나고 싶습니다. 자기가 봐도 예수가 주, 사형 당할 만한, 십자가형을 당할 만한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또 아내가 한 말도 마음에 걸립니다.
그런데 그는 결국 무슨 선택을 하죠? 책임지지 않는 선택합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그가 물을 가져다가 무리들 앞에서 이렇게 손을 씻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장면 함께 볼까요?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사 절 말씀 주보에 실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십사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빌라도가 아무 성과도 없이 도리어 민란이 나려는 것을 보고 물을 가져다가 무리 앞에서 손을 씻으며 이르되 이 사람의 피에 대하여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예. 사람들 앞에서 손을 씻는 것으로 자기의 무죄, 자기는 이 일과 상관없다. 나는 무죄하다고 그 일에서 벗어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 얼마나 무책임한 행동입니까? 그의 자리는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마땅히 최선을 다해 조사하고 신문하고 재판해야 하는 자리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두려워서 다수의 의견을 따르겠답니다. 자기 정치 생명에 흠집이 날까봐 그냥 다수의 의견을 따릅니다. 그래서 그는 결국 다수가 만, 다수에게 만족을 주기 위한 선택을 합니다. 우리 마가복음 십오 장 십오 절 함께 읽어볼까요? 마가복음 십오 장 십오 절 함께 읽겠습니다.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예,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예, 사랑하는 여러분, 무리를 두려워하기 시작하면, 무리의 시선을 두려워하기 시작하면 우리는 하나님과 반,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길을 갈 확률이 높습니다. 왜요? 무리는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무리고 이 세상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세상입니다. 빌라도는 그렇게 무책임한 선택을 했습니다. 자기가 결정해야 할 일을 무리에게 넘겼습니다. 책임을 회피했습니다. 예수를 놓아줄 권세가 있었지만 그리하지 않았습니다. 빌라도는 진실을 외면한 채 군중을, 자신의 정치적 생명을 선택한 겁니다. 또한 군중들은 보이지, 하나, 보이지 않는 하나님보다 당장 힘있어 보이는 대제사장들을 선택했고 그 결과 바라바를 선택했습니다. 그럼 이번에 마지막 우리 주님의 선택을 한번 볼까요? 우리 주님 지금 뭐 선택이고 뭐고 할 거 뭐가 있습니까? 싶은 분도 있으실 텐데 아닙니다. 우리 주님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모든 일을 절대적 자유의지로 진행하시는 분입니다. 예수의 행보 역시 예수의 선택입니다. 예수님은 사람들 손에 자기의 몸을 맡기기로 선택하십니다. 이 사람에게서 저 사람으로, 저 사람에게서 다시 이 사람으로, 사람, 이 사람 손에서 저 사람 손으로 주님을 옮겨주십니다. 사람들 손에 자기를 맡기신 예수께서 또 무엇을 선택하죠? 침묵을 선택하십니다. 여러분, 무죄한 자의 침묵이 얼마나 놀라운 힘을 갖고 있다는 거 여러분 혹시 아십니까? 지금 이 상황 잘 보시, 볼까요? 지금 누가 누구를 두려워하고 있는 걸까요? 예수께서 재판과 군중을 두려워하고 계신 것 같습니까? 아니면 빌라도와 대제사장들이 예수를 두려워하고 있는 것 같습니까? 여러분, 많은 기적을 일으킨 예수의 침묵, 많은 사람을 치유하고 귀신을 쫓고 심지어 죽은 사람을 살린 예수의 침묵. 대제사장들은 예수의 침묵이 너무 두렵습니다. 예수가 재판만 받고 풀려날까 봐 두렵습니다. 빌라도 역시 그렇죠. 죄 없는 자에게 형벌을 내린 죄값을 자기가 치르게 될까 봐 두렵습니다. 우리 주님은 침묵하시고 군중들은 소리를 지릅니다. 오늘 본문 십팔 절에 보면 무리가 일제히 소리질러, 이십일 절에 보면 그들이 소리질러, 이십삼 절에 보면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여러분, 두려운 사람들이 소리 지른다는 거 아십니까? 지금 무리들이 하나가 되어 소리 지릅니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 결국 그들의 소리가 이기죠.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을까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큰 소리로 재촉하여 십자가에 못 박기를 구하니 소리가 이긴지라. 그들의 소리가 이긴지라. 여러분, 두려운 목소리가 커집니다. 그리고 거짓은 목소리가 큽니다. 혹 거짓이 작은 소리로 우리에게 올 때는 또 어떤 특징이 있죠? 달콤합니다. 그런데 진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조용히 오고 묵직하게 오고 주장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진리는 여러분 우리에게 발견될 뿐입니다. 십자가라는 침묵의 사랑이 군중의 이 요란한 소리 앞에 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 공동체 안에서 무언가 결정할 때 대개는 목소리 큰 쪽이 이깁니다. 그런데 많은 경우 진짜들은 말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냥 삶으로 말합니다. 그냥 삶으로 소리를 치는 거죠. 베드로전서는 우리 주님에 대해 이렇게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예, 주보에 실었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죄를 범하지 아니하시고 그 입에 거짓도 없으시며 욕을 당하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판, 심판하시는 이에게 친히 나무에 달려 그 몸으로 우리 죄를 담당하셨으니 우리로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려 하심이라.
부탁하시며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는 나음을 얻었나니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아멘. 죄 없으신 분인데 마치 죄를 많이 지은 분처럼 보입니다. 침묵하십니다. 욕을 당하시면서도 맞대어 욕하지 않으시고 고난 당하시되 위협하지 않으십니다. 욕하지 않기로, 위협하지 않기로 선택하십니다. 죄 없으시면서 죄인인 우리의 자리에 친히 가셔서 친히 십자가에 오르십니다. 오늘날도 예수적 삶은 이렇습니다. 우리의 삶은 오늘날도 여전히 목소리가 큽니다. 기어이 소리 질러서 상대를 제압합니다. 세상의 권력자들은 이 소리를 이용할 줄 압니다. 여러분, 그게 세상입니다. 앞으로 들어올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리로 하나님을 만나는 일은 그만하시고 인격 대 인격으로 예수를 만나십시오. 예수님은 언제나 한 번에 한 사람씩 만나십니다. 아무리 무리로 다가가도 예수 그리스도 이후 하나님은 한 번에 한 명씩을 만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매일매일의 선택이 결국 그 사람이 됩니다. 결국 지금의 나는 과거의 내 선택의 결과입니다. 지금 내 삶의 대부분은 내 선택입니다. 우린 말하죠. 어쩔 수 없었다고 말하지만 말합니다. 근데 우리가 어느 나이, 좀 최소한 뭐 스무 살 정도 넘어서 예, 어쩔 수 없었다고 말하지만 실은 어쩔 수 있었습니다. 근데 내가 욕먹을까 봐 혹은 두려워서 내가 어쩌지 않은 겁니다. 실은 어쩔 수 있었는데 내가 게을러서 그냥 편한 거 선택한 것도 많습니다. 그간 나의 선택들이 내가 선택 못하는 나로 만들기도 했습니다. 선택을 책임지려 하지 않은 내가 늘 선택을 남에게 미루다 보니 어느새 나는 선택을 못하는 사람이 되기도 합니다. 선택의 결과를 두려워해서 완벽한 선택을 하고 싶어서 너무나 잘하고 싶어서 결정을 못하고 남에게 미뤘다가 그 결과는 또 남에게 탓합니다. 어떤 철학자가 그런 말을 했습니다. 자신에게, 자기 자신에게 명령할 줄 모르는 사람은 자신에게 명령을 해줄 사람을 찾는다. 다시 말씀드릴까요? 자기 자신에게 명령할 줄 모르는 사람은 자신에게 명령해 줄 사람을 찾는다. 예. 그렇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힘 있는 사람, 대단해 보이는 사람을 추종합니다. 크고 화려한 곳에 무리로 자기를 숨기는 걸 좋아합니다. 그 밑으로 들어갑니다.
스스로 선택할 일을 점점 줄여버립니다. 또 다른 성격의 우상 숭배입니다. 여러분, 무리 속에 들어가서 힘을 얻을 때도 있죠. 하지만 무리 속에서 판단력이 흔들, 흔들려, 흐려지고 하나의 그냥 덩어리 속에서 자기를 상실한 채 타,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기준이 언제나 남의 삶이죠. 다른 사람의 삶. 소위 똑똑하다는 사람들은 군중 심리를 잘 이용합니다. 대중의 폭력성, 대중의 무분별함을 이용할 줄 압니다. 그럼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일이죠. 몇 년 전, 꽤 됐습니다 벌써. 한 정치인, 정치인으로 기억됩니다. 그분이 국민을 개돼지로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무리를 일으킨 적이 있죠. 그럼 그분, 국민을 그죠? 먹을 거 좀 던져주면 금방 마음을 푸는 그런 <laughs> 존재로 본 겁니다. 정에 굶주린 사람에게 약간 친절을 이렇게 던져줍니다. 돈이 필요한 사람에게 뭐 남은 돈에 조금 중에서 조금 던져줍니다. 외로워하는 사람에게 약간의 관심을 던져줍니다. 그럼 그걸 그것이 미끼가 돼서 무리들이 모여들, 사람들이 모여들고 무리가 됩니다. 너무나 가엽고 무지한 무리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예수님이요 한 사람씩 만난다는 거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께서 어, 이 빌라도 법정에서 서, 서 계시는 서, 이제 수난을 당하는 동안 우리 하나님은 계속 일하십니다. 우리가 볼 때 하나님께서 뭘 하신 게 뭘 있어, 뭘 하고 계시는 건가 하고 싶은 순간에도 하나님이 일하고 계십니다. 네, 우리 여기서 잠깐 로마 감옥 한 귀퉁이에서 사형을 기다리는 한 사람, 이제 죽는 게 기정사실이 된 한 사람, 한 사람, 바라바. 바라바의 자리에 한번 가볼까요? 그는 이미 사형 선고 받았습니다. 이제 죽는 날만 기다립니다. 그럼 그에게 어느 날 군인이 다가옵니다. 철창이 철컥 열리는 소리, 아, 오늘이 죽는 날이구나 하고 죽을 마음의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로마 군인이 문을 열고 하는 말이 바라바, 석방이다. 그는 귀를 의심합니다. 석방? 뭐라고 석방이라고? 어떻게 된 일이지? 군인이 설명합니다. 예수라는 자가 너 대신에 죽었다. 넌 자유야. 여러분, 바라바가 자기 죄를 위해서 무엇을 했습니까? 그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 그는 아무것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그를 하나님이 예수의 목숨과 바꾸어서 그를 선택하신 겁니다. 군중의 선택이라는 형식을 타고 빌라도의 판결이라는 과정을 타고 하나님의 은혜가 그에게 도착한 겁니다. 여러분, 바라바는 그 북새통에 큰 은혜를 입었습니다. 바라바 선택받은 인생입니다. 이제 그가 무엇을 선택하며 사느냐에 따라 그의 인생을 스스로 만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로 인해 새 삶을 살게 된 바라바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으니 이제 그 안에서 허용된 선택으로 우리의 삶을 우리가 펼쳐가게 될 겁니다. 여러분, 세상은 목소리가 큰 사람이 이깁니다. 지금도 그래갖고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리 목소리가 커도 하나님께 전혀 가닿지 않는 소리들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너무 작은 소리, 너무나 작은 신음소리였는데 하나님께 크게 들리는 소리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리의 길을 가면서 소리 지르며 주장하며 그렇게 멸망의 길을, 하나님과 멀어지는 삶을 사시겠습니까? 아니면 침묵하며 십자가의 길을, 그 부활의 삶을 살아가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삶으로, 매일매일의 선택으로 하나님께, 하나님 앞에서 답하시는 여러분들 나무교회 되시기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일매일 선택 앞에 섭니다. 십자가라는 큰 줄기를, 예수라는 큰 길을 잘 선택해서 소소한 선택은 저절로 하게 되는 그 위대한 길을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지와 무책임으로 소리를 지르는 일, 우리와는 무관한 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을 따라 지혜와 용기의 삶을, 침묵으로, 삶으로 그렇게 빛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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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